안녕하세요, 묘상입니다. 저는 오늘 전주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? 그쵸, 먹거리 많이 생각하시죠? 아, 전주하면 먹거리 많은데 오늘은 이색 체험을 하는 곳을 묘상이가 방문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전주 초코파이 이색 체험하려고 왔어요. 일단 전주에는 이색 체험이 정말 많아요. 더 많은 것을, 많은 곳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생크림이랑 딸기잼 소량, 크림, 초코파이 여섯 개 준비해줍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는 자기 취향대로 하면 되니까. 초코파이. 어, 이거 그냥 떨어지네. 아, 나 이 늦게 초코파이 만든다고 해가지고 빵까지 만들 줄 알았잖아. 그건 좀 오버한 것 같고 어렵지 않아요. 딱 그냥 누구나 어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어? 초코? 초코 줬어요. 초코. 얘는 마지막에 적셔줄 때 쓰는 용도입니다. 초코. 일단 여섯 개 다 뜯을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하기 전에 손 씻으라고 말하는데 손 안 씻었다. 조작구. 아, 손 씻고 왔어요. 미안합니다.
초코를 묻히는 단계입니다.
여섯 개니까 한쪽 면에만 일단 해서 조금 남았어요. 남았으니까 좀 더 여유롭게. 어차피 누르면 이렇게 퍼지겠죠? 살짝 살짝. 이제 다음 단계 딸기잼. 딸기잼 조금 주는 이유가 이제 초코 이렇게 적시니까 그러는 것 같은데 살짝 마지막은 먹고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것 같아. 이렇게 했을 때 크림이 밖으로 나오지 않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. 자, 보시죠. 어, 이게 살짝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원래. 얘 한번 볼까요? 일단 빠르게 바로 얹어가지고. 어, 이거 빨리 먹고 싶은데? 배고프다. 초코 작업 들어갑니다. 초코 작업. 얘는 이따 그림 그릴 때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림도 그리나 봐요. 자, 기본 초코파이 모양이 제가 만들어 볼게요. 그렇게 된 이유는 엽전 모양을 따가지고 그렇게 했다고 해요. 그 모양 일단 내가 한번 먼저 해볼게요. 딱 요 정도 하고 또 바로 딱 딱 해가지고 딱 가운데 딱 하고 딱 하고, 자, 스킬로 딱 돌려주면 좋아요. 봐봐요. 이제 완성작 보여줍니다. 이거 봐봐요. 엽전 모양.
얘는 얘가 뭐하지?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? 어떻게 그리지? <laughs> 저기 옆에 애기들 먹어버렸나 봄? 아닌가? 이게 초코를 하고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와야 된다고 해요. 그래야 이제 굳으니까 한 십 분 정도? 큰일 나버렸어, 큰일 나버렸어. 제가 지금 뭐를 그리는지 한번 보여줄게요. 기다려봐요. 지금 망했어, 이거 지금. 어, 진짜 재밌겠다. 이거 연인들끼리 오던지 어, 부모님이랑 와도 재밌을 것 같고, 아이들은 더 그냥 두말할 것도 없고요. 이거 일단 굳어서 보여줘야겠다. 그 다음 뭐 할 거냐면, 어, 나 좀 소질이 있어. 아이, 글씨가 좀 어렵긴 하네요. 끝났어요. 조금 엄청 많았잖아요. 얘네들은 되게 위에는 글씨를 썼으니까 밑에 초코 듬뿍 아까운 게 얘 머리에만 해주고, 아까우니까 저는 이렇게 부어서 굳힐 거예요. 이제 딱 깔아주면 이따 냉장고 갔다 나오면 얘네가 굳으면 그냥 초콜릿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? 남으면 얼른 얼른 다 된 것 같긴 한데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. 지금 초코파이 넣었잖아요. 냉장고에 넣었는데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? 그 사이에 이렇게 주십니다. 여섯 장 주고 박스 주고 포장해 갈 수 있는 거. 여기에 그림 그리면 돼요. 그림. 일단 새로운 거 하나 알았잖아. 저기 아이들이 핸드폰 그림을 이렇게 대고 그리는 거야. 그거 엄청 잘 그리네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뭘 하나 따라서 한번 그려보고 싶은데 그냥 저를 그리는 게 낫겠네요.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요거로 한번 해볼 거예요. 이거 진짜 이게 오래돼가지고. 자, 갑니다. 와, 진짜 이거 진짜 이런 거 처음이야. <laughs> 이거 뭐야 이게. <laughs> 어, 조작구. 이렇게 뭐 그림을 그려도 되고, 그리고 아까 보니까 사인도 하고 이렇게 편지 같은 것도 쓰고 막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나오면 굳었어요. 이렇게 유산지를 이렇게 들어야 빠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얘는 저를 묘상이를 그려봤는데 뭐 그냥 얼굴입니다. 얘가 보통 우리 초코파이 초코 알뜰하죠. 어, 이거 손에 묻겠네, 녹으면? 초코 맛있습니다. 먹어볼게요. 내가 만들었잖아. 엄청 맛있겠지.
이게 초콜릿이 막
오늘 첫끼 성공적. 묘상이 구독.
칼로리. 대표님은 요리를
빠르게 슉. 전체적인 평은 좋습니다. 어, 한옥마을에서 뭐 먹거리만 먹어봤지 이렇게 체험한 거는 정말 처음인데 어렵지도 않아요. 어렵지도 않고 맛있고 가격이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도 아닙니다. 만 오천 원인데 보통 이게 초코파이 하나 사 먹으면은 천 원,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대인데 이거를 여섯 개를 만들 수 있고 이런 체험을 할 수 있는데 만 오천 원이면 개이득. 예약을 해야 하고요. 이색적으로 뭐 연인과 와도 되고요. 가족들이면 아이들과 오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아까 왔는데 너무 좋아 보였고 구독, 좋아요.